네, 안녕하세요. 김감독입니다. 자, 이번 강의 파트는요, 지난번에 예고 드린 바와 같이 애니메이션 기초과정을 다룰 거예요. 자, 애니메이션 기초과정이 없어 제작에 막막하셨던 분들께서는 아주 좋은 어, 컨텐츠가 되리라 생각하고요. 자, 우선 기초과정은 오픈툰즈 기반으로 가급적 그림을 안 그리고 마우스만으로 애니메이션 타이밍을 공부할 수 있도록 꾸몄습니다. 자, 시간은 한 오에서 십 분 정도 내외로 짧게 일단 진행할 거고요. 어, 삼십 일 챌린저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아마 매일 조금씩, 어, 삼십 일 과정을 채우시면 자, 어느 정도 애니메이션 타이밍을 잡는데 자신감이 붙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어, 차시가 이제 가면 갈수록 조금씩 난이도가 높아져요. 그거 염두에 두시고, 자, 오늘 첫 시간은 이제 애니메이션 제작에 꼭, 어, 알아야 할 개념을 설명할 건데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타이밍과 동작, 이 두 가지만, 어, 생각하시면 돼요. 이 두 가지만 이해하고 계시면 자, 아주 아주 멋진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런 개념을 알아야, 어, 이어지는 강의를 소화하는데 큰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첫 번째로 애니메이션 타이밍인데요. 자, 애니메이션 타이밍 연습의 가장 큰 목적은 자, 물체의 속성과 공간에 따라 애니메이션 타이밍이 다 달라져요. 예를 들어 가지고 자, 보시는 것처럼 가벼운 물건은 가볍게 표현이 돼야 되고, 무거운 물건은 무겁게 표현이 돼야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애니메이션 타이밍을 연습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모든 물체가 움직이는 경우 천천히, 어, 시작해서 천천히 정지하면 되고요. 가까이 있는 것은 빠르게, 멀리 있는 것은 느리게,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아주 쉽죠? 자, 아, 자, 보시면 자, 이런 타이밍을 표현하는 방법이 간격인데요. 이 간격이 어떻게 어떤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 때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극적인 장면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동작인데요. 어, 좋은 애니메이션을 만들기 위해서는 뉴턴의 삼 대 법칙 아시죠? 자, 이 개념을 좀 이해하셔야 해요. 자, 그래야 더 고급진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 있습니다. 자, 그럼 뉴턴의 삼 대 법칙이 애니메이션에서 왜 중요한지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어, 여러분이 이제 아시다시피 뉴턴의 삼 대 법칙은 관성의 법칙, 가속도의 법칙, 작용, 반작용의 법칙인데요. 첫 번째 관성의 법칙은요. 자, 물체가 가진 현재 운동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려고 하는 것이에요. 자, 외부에서 이제 힘이 가해지지 않는 한 모든 물체는 자기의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려고 하는 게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앞으로 막 뛰어가다가 돌에 걸렸을 때, 그죠? 어, 안 넘어지려고 하겠죠. 자, 그런 모습. 버스가 갑자기 출발하면 어때, 어때요? 뒤, 뒤로 막 넘어지죠, 그죠? 이거 그림처럼 뭐 갑자기 출발하게 되면 물건이 떨어진다든지 등등 여러 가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다가 갑자기 올라갈 때, 그죠? 이제 그런 거. 이런 것들이 다 관성의 법칙에 속해요. 자, 두 번째 이제 가속의 법칙은 뭐냐면 그림처럼 어, 물체의 힘이 가해졌을 때 어, 물체가 얻는 가속도는 가해지는 힘에 비례하고 물체의 질량에 반비례하거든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람이 앞으로 달릴 때 점점점 속도가 붙는 거예요. 그죠? 어, 자동차가 또 속도가 붙는 거, 또 무거운 물건이 떨어졌을 때 점점점 빨라진다는 거, 네, 이런 것들이에요. 세 번째로 작용 반작용의 법칙인데, 이게 애니메이션에서 어, 위에 세 가지 중에서 또 가장 또 많이 나오는 파트예요. 자, 그림처럼 로켓이 발사를 할 때 엄청난 힘 때문에 어, 밀려 올라가겠죠. 그죠? 그래서 양쪽으로 막 연기도 번지겠고, 자, 이런 것들이 바, 작용 반작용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고무공이 떨어졌을 때 이렇게 아래 찌그러졌다가 서로 밀어지는 거. 어릴 때 이런 놀이 했었죠. 그죠? 서로 이렇게 손바닥으로 서로 밀면 어때요? 부딪히는 순간 서로 넘어지죠. 그죠? 자, 이런 것들이 전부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에요. 자, 그래서 이 좋은 애니메이션 그 동작을 만들기 위해서는 뉴턴의 삼 대 법칙과 그 타이밍을 동시에 생각을 하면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애니메이션 만드는데 몇 가지 필요한 법칙이 있는데 간단히 좀 짚고 넘어갈게요. 일단 스쿼시하고 스트레칭, 아까 작용 반작용 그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조금 전에 설명했듯이 어, 또 가속도의 법칙에 의해서 너무 빨리 가면 이렇게 늘어나는 거, 뭐 이런 것들이죠. 그죠? 어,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표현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준비 동작은 뭐냐면 모든 사물이 움직이기 전에 준비를 해요. 자, 시청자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대비를 주면은 좀 더 이 동작에 사실적인 효과를 넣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보조 동작은요, 장면 내에서 진행되는 주요 동작들이 있죠. 이런 걸 강조할 때도 물론 사용하지만, 자, 예를 들어 가지고요, 캐릭터가 막 움직여요. 이렇게 어, 좌우로 이렇게 춤을 추면은, 자, 목걸이가 움직임에 맞춰 가지고 쫓아오죠. 그죠? 이게 보조 동작이에요. 보조 동작은 애니메이션을 굉장히 이제 고급지게 만드는 하나의 방법이에요. 자, 이런 경우도 있겠죠. 강아지가 막 달리다가 갑자기 서요. 그러면은 꼬리도 갑자기 서, 설까요? 아니죠. 그죠? 어, 그 힘에 의해서 한 번 더 출렁거리죠. 한 번 더 이제 보조 동작을 넣어줌으로 인해서 애니메이션의 동작을 좀 풍요롭게 만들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관절로 전해지는 힘인데요. 자, 이거는 이제 덩어리 형태의 모든 사물을 제어하고는 관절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관절이 움직이는 순서를 일단 알아야 되겠죠. 그죠? 먼저 간 다음에 쫓아오는 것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자, 이런 것들도 애니메이션에 반영을 해야지 아, 좋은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호운동인데요. 호운동은 어, 말 그대로 어, 관절이 있는 모든 그 사물이든 사람이든 동물이든 다 움직이, 움직였을 때 그 이 호운동을 해요. 어, 여러분 진자의 운동 요거 보세요. 곡선에 따라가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겠죠. 뭐 시계추 이런 것도 그렇고요. 또는 이 그림처럼 이 호에 맞춰가지고 애니메이션이 돼야지 아주 좋은 애니메이션이 나옵니다. 그 예를 들어 가지고 공중에 어떤 물건을 던졌어요. 그럼 지구 중력의 영향으로 인해 공이 어느 정점을 향해서 가고 그 공이 또 다시 또 호를 그리면서 떨어지겠죠. 그죠? 이런 것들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많이 사용하는 게 오버랩 동작이에요. 이 오버랩은 이제 겹친다는 뜻인데, 어, 한 장면 안에 여러 움직임이 동시에 움직이는 거예요. 타이밍을 좀 더 어긋나게 하-, 해가지고, 어, 좀 자연스럽게 보이게 하는 방법이에요. 자, 이것도 이제 애니메이션 하시다 보면은, 어, 이 그림처럼 자, 이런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많이 또 사용하는 게 반복 사이클 애니메이션이에요. 연기가 올라간다든지 불, 눈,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를, 이걸 왜 하냐면은 적은 그림으로 반복적으로 이제 긴 시간을 좀 채워야 되는 경우가 많죠. 그럴 경우에 사용합니다. 특히 이제 이모티콘 제작할 때도 많이 사용하죠. 그죠? 왜냐면 이제 한 동작을 가지고 한 삼 초, 사 초를 계속 보여줘야 되니까, 그래서 반복 사이클에 대한 개념을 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정리를 하면은 이렇습니다. 자, 캐릭터 또는 사물이 움직일 때는 이제 보는 바와 같이 뉴턴의 삼 대 법칙을 생각하면서 시작과 그 시작과 준비 동작을 거치면서 그 다음에 액션, 이제 움직이고 그 다음에 후속 동작, 이제 보조 동작을 또 얘기를 해요. 자, 이런 네 가지 단계로 무조건만 생각하시면은 아주 좋은 애니메이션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이제 그 이 개요를 좀 숙지하셔가지고 이제 앞으로 이제 삼십 강좌 정도가 이제 어, 챌린지의 형태로 올라갑니다. 자, 이 삼십 일 강좌를 잘 끝내 놓으시면은, 어, 애니메이션에 대한 개념, 그다음에 타이밍에 대한 개념을 좀 어느 정도 확실하게 잡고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애니메이션 제작뿐만 아니고 자, 쓰리디를 공부하시는 분, 분들한테도 아마 도움이 되리라, 어, 감히 얘기를 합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하셨고요. 자, 이제 다음 강좌 일 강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삼십 일 챌린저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끄다, 끄다, 끄다.